임영웅 서울콘 5회차, 김장훈 등장과 함께 공연장이 흔들렸다. 난 남자다 폭발. 서울의 밤이 이토록 뜨거웠던 적이 있었을까? 2주차 5회차까지 이어진 임영웅 서울 콘서트는 이미 연일 매진 행렬을 기록하며 열기를 더해가고 있었지만 그날 현장에서 벌어진 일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초대형 사건이었다. 국제 기자로서 수많은 공연을 취재해왔지만 단 한 사람의 등장만으로 콘서트장의 공기가 이토록 전율로 뒤집히는 순간은 드물었다. 바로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 레전드 가수. 공연은 평소처럼 차분히, 그러나 임영웅 특유의 진정성과 감성으로 시작됐다. 조명과 무대 연출은 이미 고퀄리티로 유명하지만 이날은 특히 관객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해 있었다. 임영웅의 목소리가 첫 곡의 마지막 음을 스치고 지나가는 순간 공연장은 이상하리만큼 미묘한 정적에 잠겼다. 그리고 그 정적을 깨뜨리며 무대 뒤쪽에서 서서히 걸어나오는 한 남자가 있었다. 실루엣만 보였음에도 객석은 순식간에 폭발했다. 국제기자석에서도 진짜 김장훈 맞아? 라는 속삭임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그 순간 펼쳐진 장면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거대한 파동처럼 객석을 휩쓸고 지나가는 집단적 감정의 폭발이었다. 김장훈의 난 남자다가 터져나올 때 무대 뒤쪽에서 거세게 터진 조명과 함성은 하나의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왔다. 초반 기타 리프가 공기를 흔드는 순간 이미 관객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일어날 수밖에 없었고 외칠 수밖에 없었으며 그 감정을 억누를 방법이 없었다. 수천 명이 동시에 호흡하고 동시에 심장이 뛰며 동시에 목소리를 터뜨리는 그 현장은 인간의 본능적 감정이 동시에 분출되는 축제이자 폭발이었다. 김장훈이 마이크를 잡은 후 펼쳐진 퍼포먼스는 그가 왜 오랜 세월 전설로 불려왔는지를 단번에 증명했다. 팔과 몸짓, 무대를 종횡무진 가르는 동선, 모든 것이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움직였다. 그리고 바로 그 옆에서 임영웅이 자신의 색을 잃지 않은 채 조화를 이뤘다. 그의 안정적 보컬은 김장훈의 거칠고 폭발적인 창법과 대비되며 두 사람의 목소리는 충돌하지 않고 하나의 서사처럼 이어졌다. 관객들은 두 사람이 만들어낸 공기의 흐름을, 감정의 결을, 그리고 에너지의 방향을 그대로 온몸으로 흡수하고 있었다. 기자석에서도 공기 자체가 흔들리는 것이 감지될 정도였다. 진동이 발끝에서부터 올라와 의자를 통해 몸 전체에 퍼졌다. 이는 음향의 힘이 아니라 관객들의 에너지와 무대 위 두 사람의 호흡이 뒤섞여 만들어낸 집단적 파동이었다. 해외 음악 전문지들이 이를 두고 세대와 장르를 초월해 한국 공연 문화가 도달할 수 있는 정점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 무대는 사전 연출이나 계산된 퍼포먼스가 아닌 순간의 감정과 본능에서 비롯된 완전한 라이브 그 자체였다.
그러나 진정한 절정은 오히려 그 폭발 이후에 찾아왔다. 난 남자다의 마지막 잔향이 공중에서 사라지기 전 무대의 분위기는 완전히 전환되었다. 휘황했던 조명은 모두 사라지고 깊고 절제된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무대 중앙을 비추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안에 홀로 선 임영웅. 그는 한 박자, 두 박자, 길게 숨을 들이켠 뒤 노래를 시작했다. 방금 전까지 폭발적이었던 공연장의 공기는 순식간에 고요로 변했고 그 고요는 오히려 더 강렬한 흡인력을 가졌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어떠한 장식도 없이 한 줄 한 줄 관객의 가슴에 꽂혔다. 그는 마치 자신과 관객만 남은 공간에서 대화를 이어가듯 감정을 실어 노래했다. 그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리는 순간마다 객석 곳곳에서 눈물방울이 흘러내리기 시작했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감동의 무게였다. 한 사람의 목소리만으로 수천 명이 동시에 가슴 깊은 층을 건드릴 수 있다는 사실은 공연장에서만 체감할 수 있는 진짜 마법이었다. 몇몇 관객은 손으로 입을 막으며 울음소리를 참으려 했고 어떤 이들은 핸드폰을 내리고 그저 두 눈으로만 무대를 바라봤다. 감정을 기록하려던 손동작마저 이 순간만큼은 방해가 되는 것처럼 느껴졌다. 아무 말도 아무 움직임도 없이 오직 음악에 집중하는 수천 명의 관객 앞에서 임영웅의 목소리는 더 깊어졌고 더 투명해졌다. 이 조용한 절정은 앞선 폭발보다도 훨씬 강렬했다. 김장훈의 불꽃 같은 무대가 관객의 심장을 뒤흔들었다면 임영웅의 엔딩은 그 심장을 조용히 그러나 깊게 감싸 안았다. 관객석에 내려앉은 눈물은 곧 하나의 바다가 되었고 그 안에서 모든 이들은 자신만의 감정과 기억을 떠올리고 있었다. 노래가 클라이맥스를 향해 치닫던 그 순간 공연장의 공기는 분명 달라졌다. 조명은 조금씩 어두워지고 스크린에는 화려한 연출 대신 임영웅의 얼굴이 가까이 잡혔다. 그의 눈가에는 이미 미세한 물기가 맺혀 있었고 숨을 고르는 듯한 짧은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바로 그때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장면이 펼쳐졌다. 임영웅이 노랫말을 이어가려던 입술을 살짝 떨리게 하더니 갑자기 말을 잇지 못한 채 고개를 숙여버린 것이다. 마이크는 여전히 그의 손에 들려 있었지만 그 순간 무대 위에서는 어떤 소리도 나오지 않았다. 이 침묵은 어색함이 아닌 숨막히는 긴장감이었다. 수천 명이 모여있는 대형 공연장이었지만 그 짧은 찰나에는 관객 하나하나의 숨소리까지 들릴 것 같은 정적이 흘렀다. 누군가는 입술을 깨물었고 누군가는 손으로 가슴을 꼭 쥐었다. 팬들은 직감했다. 아, 지금 이 사람은 진짜로 벅차서 말을 잃었구나. 그가 보여주던 모든 감정이 이 침묵 속에서 오히려 더 또렷하게 전해지고 있었다. 잠시 후 임영웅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눈가가 붉게 물들어 있었고 숨을 몇 번 고르던 그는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한 문장을 꺼냈다. 오늘 무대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대단히 거창한 수사도 준비된 멘트도 아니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 강렬했다. 이 한 줄에는 그날 하루 동안 그가 느꼈던 감정, 김장훈과 함께 만든 레전드 무대에 대한 벅참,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며 울고 웃는 팬들에 대한 진심이 모두 담겨 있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객석은 마치 누군가 스위치를 눌러버린 듯 동시에 무너졌다. 여기저기서 울음 섞인 영웅야 라는 외침이 터져나왔고 수많은 팬들이 손에 들고 있던 응원봉을 높이 흔들며 눈물을 쏟기 시작했다. 형형색색의 응원봉 불빛이 흔들리는 모습은 마치 파도 위에 반사된 도시의 야경처럼 떨리고 있었다. 앞줄에서 울던 팬의 어깨는 크게 들썩였고 뒤쪽에 앉은 관객들은 그저 입을 막은 채 눈물만 훔쳤다. 누군가는 핸드폰 카메라를 내리고 두 눈에만 이 장면을 깊이 새기려는 듯 한참 동안 화면을 켜지 않았다. 국제기자석에서도 이 장면은 더 이상 하나의 공연 엔딩으로만 기록될 수 없다는 공감이 퍼져나갔다. 취재를 위해 냉정함을 유지하던 기자들조차 메모를 멈추고 잠시 무대를 바라보았다. 어느 유럽 매체 기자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건 기사 제목 하나로는 다 담을 수 없는 순간이야. 이것은 단순히 한 곡의 마무리가 아니었다. 수년 동안 차곡차곡 쌓여온 한 아티스트의 여정, 그 여정을 함께 걸어온 팬들의 기억, 그리고 그날 우연처럼 보였지만 어쩌면 너무나 필연적이었던 김장훈과의 만남이 하나의 장면으로 응축된 결정체였다. 김장훈의 깜짝 등장이 만든 환호는 불꽃놀이처럼 화려하게 터져 올랐다면 임영웅의 이 한마디와 그 뒤를 이은 침묵과 눈물은 오래도록 가슴에 남는 잔향 같은 것이었다. 폭발과 고요, 열광과 눈물, 전설적인 선배 가수의 광폭 에너지와 후배 아티스트의 섬세한 감성이 교차하면서 그날의 엔딩은 단순한 클로징 무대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 마지막 장면처럼 완성되었다. 무대 위에서 실시간으로 펼쳐지는 이 드라마는 대본도 리허설도 없는 진짜 순간이었고 그래서 더 강렬했다. 그날 이후 많은 이들이 말했다. 노래가 끝난 뒤에 그 침묵과 한 문장, 그리고 관객의 눈물까지, 그게 진짜 이 콘서트의 하이라이트였다. 공연은 끝났지만 그 장면은 쉽게 끝나지 않았다. 객석을 채웠던 눈물의 파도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 위에서도 SNS 타임라인 위에서도 기사와 영상, 그리고 팬들의 기억 속에서도 계속해서 출렁이고 있었다. 그리고 아마도 그날 임영웅이 말한 것처럼 이 무대는 팬들에게도 그를 지켜본 기자들에게도 정말로 잊히지 않을 것이다. 공연이 끝난 직후 기자들은 일제히 메모를 남겼다. 이날 콘서트는 한국 대중음악 공연사의 전환점이 될 것. 임영웅은 이미 스타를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김장훈 등장으로 촉발된 감정의 파동은 공연이 본질을 다시 정의했다는 평가가 쏟아졌다. SNS에서도 직캠 영상이 순식간에 퍼지며 믿을 수 없는 콜라보, 역대급 공연, 진짜 울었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무대 위 두 사람은 결국 서로를 끌어안으며 긴 여운을 남긴 채 퇴장했고 객석은 끝까지 앵콜을 외쳤다. 하지만 그들은 이미 모든 것을 보여준 상태였다. 그날의 무대는 그 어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강렬한 감정의 기록이었다. 임영웅 서울콘 2주차 5회차. 그날 그 장소에 있었던 사람들은 모두 한 가지를 확신할 것이다.
이 공연은 단지 좋았다가 아니라 전설이 탄생한 순간이었다. 이제 당신의 생각을 듣고 싶다. 김장훈의 등장, 임영웅의 눈물의 엔딩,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 함께 이야기해보자.